제작 개도 제목 엄마 몰래 PC방 가기. 규칙은 제 탈출맵이 하셨으면 알죠 그럼. 플레이어의 기본 상식. 당신의 이름은 재석이다. 엄마는 PC방도 못 깨게 하는 구두쇠 엄마. 하지만 이 집은 부자가 사는 특급집. 여기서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돈을 찾아 이 PC방을 가라. 조심히 개집에서 나가서. 멍멍아, 나 갔다 올게. 응. 인벤에 잡템 있으면 꼭 여기 넣어주세요. 플레이어 하시는 분들께 제가 탈출맵 만들다 오류가 나서 맵 바뀌 이상해요. 시작. 아이고, 뭐가 있지? 아, 더러워! 자, 엄마 날 개집에 가다 놓고. 응? 다 설명 다 읽었으면 재석 지금 내 재산은 0원. PC방에 가려면 10, 100, 1000만, 10원, 1000원, 100만 원이다. 10만 원, 아니 10만 원이다. 10만 원 이유는 컴퓨터가 슈퍼컴이라. 첫째, 형 방부터 뒤지자. 형 미안. <laughs> 참고로 형 방은 2만 원이 최대다. 거기서 2만 원과 둘째 형방 열쇠를 찾자. 형아들 내가 오빠 아니 형아들 방을 찾을게. 버튼 설치지 다이아 블록에 설치해주세요. 첫째 형방. 형 없다. 아싸, 형 고등학교 갔다. 참고로 수상한 블럭 부셔도 찾아도 됨. 이 방에는 그게 한 개. 2만 원과 열쇠를 찾아오면 나가자. 옷 다 찾았으면. 저기에 액자가 있는 거 돈인가? 일단 여기 지도를 보면 여기가 형 방인가? 지도를 그려놓기 잘해. 아싸. 10, 100, 1000, 10,000원이다. 응? 뭔가 여기 수상해. 형 방에 이런 게 없었는데? 역시 형은 내가 이런 걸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을 거야. 아싸, 10,000원이다. 그럼 다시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이.
형아 혼자 방도 2층 침대에 한번 올라가 볼까? 어, 여가 둘째 형 방 열쇠다. 둘째 형한테 알려고. 힌트. 이 방도 이 먹는 걸 열쇠가 있다. 아무것도 안 들어갔다. 엄마 싫어. 둘째 형 방. 형아 미안. 내가 형아의 돈 사줄게. 응, 이 방은 평범하건 다 타면 나가자. 너무 궁금해. 한번 눌러볼까? 뭐지? 쟤들 오잉 뭔가 이 안에 뭔가 있나 본데? 뭐야 뭐야. 부셔야겠다. 응, 소리 시끄럽잖아. 아무것도 없어. 아, 내 손가락. 뭐야 뭐야. 영어다. 주의, 형의 고양이이기 때문에 때리면 안 된다. 고양이를 밀거나 또는 일어나게 해서 상자를 여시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가지? 아, 엄마 방에 있어. 엄마 진짜 보스야. 형, 미안. 나중에 돈 피시방 가고 난 다음에 갚을게. 응. 으이, 나쁜 구두쇠 엄마. 참고로 엄마 방은 경비가 심원하다. 조심히 잘 살펴보고 가자. 여기선 아빠 방 열쇠 10만원 정도를 찾을 수 있다. 물론 내 예상으로. 힌트, 화살이 약일 수도 있다. 아싸, 황금사과다. 이거 안 먹으면 화살에 맞아 뒤짐. 화살 잘 보셈. 힌트. 재석의 생각. 원래는 10만원으로 하려 했지만 재석의 생각 2. 돈을 많이 모아서 실컷 하고 와야겠다. 그래서 20만원을 모아서 가자.
와. 엄마 나빠! 에이, 여보, 무슨 화살이지? 그냥 화살이잖아. 에이, 뭐야, 맞아도 안 아픈 거였잖아. 엄마가 옛날 내 돼지 저금통을 털어갔으니까 나도 털어야겠어. 그리고 날 개집에 뒀어. 역시 엄마 방에 정품앱이 있어. 하지만 여기도 살펴봐줘야지. 오, 엄마 방에 이런 게 있어서 절대 놀랐지만 나 이거 돈이다. 이게 얼마나 비싼 거냐. 아이고, 무서워. 옷장이 왜 저런 게 있지? 엄마 이런 침대에서 자는 완전 이사 오기 전에. 야, 야, 어려워. 휴, 아빠 방 열쇠 겨우 찾았다. 야! 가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난 거지? 아빠 방은 한 30만 원 있을 것 같아. 이거를 여기가 PC방. 일단 2만 원과 그러니까 4만 원을 모았어. 아니, 아빠한테 이런 방에 아버님 나중에 어머님한테 잔소리 들을 준비를 하시는 게 그래. 아버님한테 아니 어머님한테 말하는 거야. 아, 아우, 냄새, 아우 냄새. 아빠가 사놓은 걸그룹 잡지. 애인 걸그룹 이렇게 한 것도 아닌데. 아빠 실망이야. 어? 아빠가 사놓은 걸그룹 노래. 아빠 뭐 걸그룹을 좋아해. 엄마한테 들키지 어머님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졸라면 이타? 나중에 내가 먹을게요. 사놓은 고급 양털. 아버지, 이건 제가 쓰겠습니다. 아들한테 양보하시죠.
재석이의 생각. 이제 돈을 다 모아 나가서 PC방 낚였어? 이제 다 넣어놔야겠다. 아빠가 아프지. 200원. 아버지가 지금 회사 가셨으니까. 야! PC방 PC방. 버튼 설치는 다이아 블록 설치해줬대요. 잠시만, 난 내 방으로 가면 안 돼? 내 방은 지옥이라고. 이제 돈 다 모았으니 PC방에 가서 자가끼리 PC방 가는 게. 아이고. 아, 팔이야. 아, 자가에 모래 가지고. 뭐, PC방 가서 라면 사 먹고, 그리고 또 떡볶이하고 PC방 하면 200만 원 되겠는데. 아저씨, 저기, 그게, 왜 그러니? 혹시 게임하러 왔니? 네! 20만 원 있으면 몇 시간 할 수 있어요? 뭐, 어디 보자. 궁시렁궁시렁, 깡시렁거리랑. 총 200시간이다. 200시간이다? 원하는 자리에서 마음껏 발휘. 자, 그럼 모두 안녕히.